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초보 레슨 삼 일째로 어, 세 번째 레슨으로 음, 저번에 그 테이크백에서 그대로 기본 자세 어, 그거를 볼을 쳐봤는데 어, 오늘은 그 다음으로 하프스윙. 자, 하프스윙은 어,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코킹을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데, 코킹에는 네, 보면은 이렇게 꺾어줘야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꺾어서면은 아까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자, 제가 보면은 이런 모양. 그렇죠? 이렇게 코킹 해서 네, 이렇게 돌린다. 두 가지가 있고, 자, 일단 제가 한번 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자, 백스윙을 쭉 뺄 때, 어, 과연 코킹을 언제 하느냐, 빨리 하느냐, 또 나중에 하느냐. 근데 보통 얘를 빨리 하게 되면은, 그죠? 사실 이렇게 가죠. 그래서 왼발, 아니, 아니 오른발, 아, 빼면서 허벅지 정도 지나가면서부터가 코킹 시작되면은, 예, 이 상태로. 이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어느 선생님들은 요 사십오 도를 뭐 하프스윙 하고 더 올려서 L자, 요 L자를 만드는 게 하프라고도 하고, 다 상관없어요. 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다 똑같은 말이니까. 그래서 자, 쭉 빼서 이때 왼팔, 요게 수평이 돼야 됩니다. 수평. 예, 이건 좀 되게, 되게 중요하고 수평이 돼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얘를 너무 빼서 빨리 올려버리면은 뒤, 이렇게 뒤집어져요. 그리고 우리가 어드레스 때 백스윙 할 때 왼쪽 무릎이 이렇게 구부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체중이 보통 체중은 육 대 사, 뭐 칠 대 삼도 괜찮고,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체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힘이 되게 많이 받쳐줘야 돼요. 얘가 돌아가 버리면은 몸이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다 잡아주고, 그러면 네, 이 상태에서 다 잡았죠. 네. 자, 허리가 몸통이 먼저 가고 채가 내려와서 그대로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때 요 그립이 먼저 나가버리면은 헤드가 열리기 때문에 볼이 약간, 네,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가 나고, 또 하나 너무 빨리 들어와서 꺾어버리면, 손목을 꺾어버리면은 볼이 또 훅이 나기 때문에 그대로 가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자, 팔로스루는 제가 다음번에 더 자세히 할 건데 오늘은 백스윙이랑 임팩트 쪽에 중점을 둘게요. 자, 다시 보면은 이 상태에서 허리 갔죠? 내려왔죠? 자, 그립 절대로 나가지 말고 제자리에 치고 편하게 뻗어준다. 그래서 이런 자세 이렇게 그대로 제자리에서 이렇게 자, 하시면 되고, 특히 손목을 꺾는데 너무 손목을 여기서 치고 너무 빨리 확 꺾어버리면은 볼이 확 감겨요. 그러지 말고 그대로 편하게 치고 뻗어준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어, 저번처럼 오늘도, 음, 초보자를 대상으로 한번 레슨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저번 시간에, 어, 바닥에 놓고 우리가 테이크백 똑딱이 샷을 몇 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프스윙 한번 나가볼게요. 자, 자, 어드레스 하고, 그렇죠? 둘, 넷, 다시 하나, 둘, 넷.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렇죠. 자, 지금 예, 딱 일주일 정도 레슨 했기 때문에 레슨했고 연습했는데 되게 잘하죠. 예, 되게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처음 치고 되게 잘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되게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그립 잡고 바로 하프스윙 나갈게요. 자, 일단 앞으로 좀 와서 볼이 있다 생각하시고, 자, 무릎 좀 펴고, 자, 어드레스, 자, 백스윙. 자, 이때 코킹 시작되죠. 자, 요 팔꿈치 수평이 되게 하고, 자, 고개는 밑에 보고, 저 이때 체중이 왼발에서 오른발로 와준다. 이때 무릎은 많이 구부리지 말고 그대로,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내려갔죠. 자, 풀어줄 때 절대로 요 그립이 나가지 않고, 어, 처음 했던 어드레스 돌아와서 또 나가고 체중 살짝, 그렇지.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편하게 뭐 L자 만들어도 되고 좀 덜 만들어도 되고 너무 L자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자, 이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얘도 뭐 엘 투 엘 해도 되고 살짝 내려도 되고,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체중 갔죠. 풀어준다. 마무리. 예. 자, 이렇게 하는 거고, 또 한 일주일 동안 연습 많이 할 거니까 한번 두세 번 한번 쳐볼게요. 자, 그렇죠. 어, 잘했어요.
네, 한 번 더. 자, 우리가 요 이렇게 할게요. 자, 백스윙을 갔으면은 자, 자, 채를 한번 이렇게 놓을게요. 네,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아서 그냥 회전하는 게 아니라, 자, 체중이 미는 거예요. 이렇게 채까지 밀고 와서 치고 회전이 돼야지, 회전이 돼버리면은 그냥 이렇게 돼요. 그러지 말고 체중이 바로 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민 다음에 채를 던져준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 우리가 말하는 뭐 체중 이동, 예, 이렇게 레슨, 이렇게 골프를 쳐야 나중에 힘도 많이 실어주고 거리도 많이 나고 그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하프스윙을 간단히 설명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음, 하프스윙 임팩이랑 팔로스루를 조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사분의 삼, 쓰리쿼터 레슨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